세계나눔문화총연합회가 주최하는 등하굣길, 출퇴근길 교통안전 캠페인에 참여하게 됐는데요. 여기는 고양시입니다. 이번에 바닥 신호등을 만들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네.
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세계나눔총연합회가 안전을 위해서 아주 최선을 다해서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운동을 펼치는데 굉장히 깊게 감사와 박수를 보냅니다. 저는 그 횡단보도 안전을 위해서 교통사고를 막기 위해서 디지털 시대에 휴대폰을 소지가 국민 전체 93.7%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이 디지털 시대에 스몬비 좀비로 인해서 사고가 급증합니다. 그래서 우리 세나연과 함께 횡단보도에 사고를 제로화에 지금 도전하고 실시하고 있습니다. 우리 바닥 신호등이 설치가 되면 전 국민의 안전에 크게 기여가 되고 무단횡단 저지와 심리적인 저지선에 대해서 교통사고 횡단보도에 각 제로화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지금 세나연과 함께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더운 날에 세나연 운동본부가 아주 국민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에 박수를 보냅니다. 같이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